34대 시카고 한인회가 오늘부터 공식적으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33대 시카고 한인회는 지난달 29일 차기 한인회 인수위에 업무를 인수인계했습니다. 전기 한인회는 각종 행정 업무 관련 서류와 한인회 이전 기금 계좌 내역 등 쟁정 및 회계 서류 파일들을 전달했습니다. 7월 1일부터 제34대 시카고 한인회 집행부의 임기가 공식 시작됐습니다. 임기 첫날 이성배 신임 회장을 비롯해 임원진 총 8명이 자리한 가운데 앞으로의 각오를 새로이 다졌으며 이 회장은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발로 뛰면서 많은 사람과 소통하는 한인 회장이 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34대 시카고 한인회는 활력 있는 한인회, 활기찬 한인사회를 슬로건으로 내걸었습니다. 한편 34대 시카고 한인회는 7월 23일 노스브룩 힐튼 호텔에서 취임식 행사를 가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